영님 도비인가요?
뭐 빼온 거 아니고, 아니, 먼저 시비 걸잖아요. 반장님한테, 반장님한테 그러세요. 제가 나울님한테 그랬습니까? 낄 때 안 낄 때 구분을 못하고 뛰어오고, 씨.
안 낄 때 안 낄 때 구분을 못하고
지 몸무게를 생각해야지.
지 몸무게 생각해야지.
아니, 영님.
생각해보시면 목소리만 들어도 충분히 찐따란 걸 유추할 수 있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진짜구나.
아, 뭐야, 마이크 존나 크네, 씨.
아, 저요?
아, 저분.
아니요, 나얼님 말고요.
예.
나얼님 목소리가 상당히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그 반장님 있잖아요. 좀 게이 같아요, 목소리.
제가, 제가 갑자기요?
아, 근데 방장님은
<laughs>
저 여자 좋아해요.
진짜 목소리로도 충분히 알
음.
아, 왜 저를 자꾸 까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아니, 그 목소리로 사람 판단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거지? 아, 목소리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케이라고요?
방제가 이십 대 정상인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죠.
네네.
영님, 영님은 영님 목소리 어떻게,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저요?
저는 찐따 같다고 생각하는데.
네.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영님 목소리 거의 호꼬불린 수준이에요.
그쪽 목소리도 만만치 않아요.
아니, 목소리를 갖고 판단을
아니, 저는 목소리 좋다는 얘기 들었는데요.
어제 아재가 굴러와가지고.
하시네, 사람을.
예. 괜히 그 시비를 거세요, 영님.
전 반장님한테 그랬지, 님한테
아, 그러니까
아, 왜 저한테 자꾸 시비를 걸어?
그랬어요? 왜 난리야,
저는
방장한테 하는 것도
씨발년이.
가만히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처럼.
시비잖아요. 방장님한테 하는 것도 시비잖아요. 방장한테 기분 나빠하잖아요. 좋아합니까?
니가 지랄이세요.
님은 장난이어도 저 사람은 장난이 아닐 수가 있잖아요.
아니,
어디서 진주충이 굴러와가지고.
어, 왜 싸워요?
근데 인천 나울님 말도 맞는 게, 그, 그 이제 그 방장님은 현실에 이제 직, 막, 막상 이제 직면한 문제란 말이에요.
예예.
찐따라는 그런 문제가.
아니, 파이님.
라즈베리님,
네.
네네.
그 죄송합니다만 말씀하실 때 그 집에 그 가구가 많이 배치가 안 돼 있어서 그런지 방이 자꾸 울리네요.
아, 저, 저 화장실 좀 담배 피느라
예.
많이
죄송합니다.
저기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
울리거든요.
조크진가요?
인천 나을 무슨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자, 아니 너무 울려서 방이 저렇게 울리는 거는 집에 가구가 많이
나을 같은 소리 하는데 대가리 총 맞았나.
아니, 마이크가 진짜 갑자기 울리는데?
배치가 안 돼 있으면 방에서 저렇게 울리는 소리가 나요.
존나 또라이 같네.
예. 제가 소리 전문가거든요.
어디서 진주충이 굴러와가지고.
진주충이요?
<laughs> 빈 진지충이.
저는 진주, <laughs> 예, 좀 진지충이 아니고요.
이 십삼비 새끼 진짜 씨야.
이건 상식을 얘기한 것 뿐이에요, 영님. 예. 영님처럼 지능이 다 낮아야만 상식적인 게 아니죠. 예.
저러니까 친구가 없지.
제가 친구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아시죠? 딱 보면 모르나요? 또 그놈의 딱 보면?
인천나얼님 되게 인싸예요. 왜 그러세요?
그놈의 딱 보면 모르나요?
아싸인 것 같은데요.
그럼 전 영님도 병신이라고 생각해요. 명, 영님 목소리 거의 도비 새끼인데?
아, 나얼님 조금만.
영님 도비인가요?
주인님!
누가 봐도 아싸, 개아싸.
영님은 스물다섯 살 먹고 왜 그러세요? 못 배운 것 마냥.
그 해리포터 도비 새끼 목소리 나던데, 영님은?
뭐 빼온 거 아니고, 아니, 먼저 시비 걸잖아요. 반장님한테, 반장님한테 그러세요. 제가 나울님한테 그랬습니까? 낄 때 안 낄 때 구분을 못하고 뛰어오고, 씨.
안 낄 때 안 낄 때 구분을 못하고
지 몸무게를 생각해야지.
지 몸무게 생각해야지.
아니, 영,
꼬꼬까까.
루이바트님,
그게 더 나빠, 이 새끼야.
아, 진짜 영님 목소리 그 데시벨이 진짜로 그 사람 불쾌하게 한 데시벨입니다.
루이바트님 햄버거 많이 드,
예?
오씨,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에이,
에휴.
왜 이렇게 뭐, 지금 뭐,
방이 근데 존나 산만해요, 님들아. 분노 조절 치료사님,
네네네네.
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저 때문에.
방이 그 방장
제가 기운이
저 사람,
따라간다고
있을까요, 그러면?
저 사람 저 마이크 끈 것 같은데.
방이 기강이 안 서요. 방이 기강이 안 서요.
기강이, <laughs> 기강이 안.
기강이요?
예.
이기광 없는데요.
방이 기강이 안 서요. 기강.
네네.
아, 제발.
예. 방의 기강을 좀 세우려면 저 도비 새끼부터 아가리 재물 채, 저기 뭐야, 에? 자물쇠 걸어야죠?
도비요?
예.
왜요, 왜요? 저 뭐 했어요?
아, 자꾸 생긴 걸로 왜 시비를 거세요?
아니, 근데 방장님도 좀 너무한 게 인천 나가지는 영한테 계속 찐따.
인천나올님이 돼지인지 아닌지
저는 선시비를 걸지
아니, 저 사람,
모르잖아요.
않았으니 님들아, 저는
저 사람 먼저 극딜 넣었잖아요.
네네.
선시비를 걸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자, 상황이 왜 이렇게 됐냐면 영님이 먼저 방장님한테 시비를 걸었는데 이게 모든 사람들이 듣고 있다 보니까 대화가 불편하니까 제가 영님한테 뭐라고 했어요.
나한테만 지랄이세요. 자꾸. 왜요, 안 말해요?
그래서 사건의 발단이 그런 거고,
제가 반장님한테 그랬지. 어? 방금 반장님이 지랄하면 되잖아요.
방장한테 해도 듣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귓속말로 해야죠.
근데 왜 저 사람 쉴지 안 쉴지 구분 못하고 끼냐고요.
이 도비 새끼야, 이 씨볼 새끼야. 왜 자꾸 욕 나오게 하세요?
제 말은 그 말이잖아요.
이게 그 말이잖아요.
<laughs>
아, 저기 싸우지들 마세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이 츠, 츠바라마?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틱이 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밥맛 떨어지게, 이씨.
밥맛 떨어진다고요?
님 이 시간에 밥 먹으려고요?
이 시간에 밥 쳐드시는 영님도 상당히 비만 지수가 높을 것 같은데?
난 말라서 괜찮아요.
내가 우리 영님, 예? 비엠아이 지수 한번 재봐요? 예?
잘 안 쳐서 괜찮아요.
잘 안 쪄서 괜찮아요.
아,
이 개 팅커벨 같은 새끼.
근데 루이밥통님은 이 시간에 밥 하시나요?
누구야?
밥하냐고요?
밥, 네, 밥 안 하세요?
네, 밥 짓고 있습니다.
방장님, 방장님, 왜 루이밥통님한테 그 젠더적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여자는 이 시간에 밥을 해야 된다, 여자는 밥을 하는 존재라고 인식을 하고 또 젠더적 권력을 이용해갖고 또 여자를 또 이런 식으로 혐오를 하세요?
아, 밥 짓고 있어요? 예, 말씀하세요. 아이, 아이, 그런 젠더적 권력 이용한 적 저도 없어요.
개.
이용 안 했어요.
방장님 진짜 쓰레기 새끼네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니 우리 방장님, 루이밥통님이 닉네임이 밥통이라고 할지언정 여자가 밥통이라는 닉네임 쓸 수도 있죠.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근데 왜 그걸 편견을 가지고 이 시간에 밥 안 하세요? 여자는 집에서 솥뚜껑이나 돌리라는 건가요?
아니, 근데 방, 비약이 너무
솥뚜껑 운전이나 돌리라는 건가요?
할 수도 있죠.
심한데.
자취녀일 수도 있어서 밥 하는지 안
아니, 왜 돌려까세요?
쓰레기 같은 방장 새끼네 이거.
하는지 물어본 거잖아요.
씨발
아까 내가 쉴드
물어보면
새끼, 니가 더
쳐줬더니.
또 안 되는 거예요?
나빠.
돌려까시네.
어?
아, 저도 배고파서 이 시간대 밥 할 수 있잖아요.
이 시간에 배가 고프니까 여자한테 밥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밥을 해야 하잖아요. 아, 왜 화를 내세요, 갑자기?
방장님,
여자는 밥하는
무서워
다음 타겟은
존재야!
죽겠네.
누구예요?
여자가 밥하는 존재야!
<laughs>
아, 여자가
방장!
지랄이야!
밥하는 존재는 아니죠.
방장 사퇴하세요!
저도 밥해요, 새벽에.
야, 이 십삼미야! 조용히 안 해?
사퇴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방에서 좀 소란을 일으킨 것 같으니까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아, 괜찮아요.
네.
인천 나얼님이 뭐 잘못한 건 없어요.
이천 나을이 아니고 인천이에요.
아, 인천 나얼님.
이천은 쌀로 유명한 건데 또 이런 식으로 또 여, 또 쌀 얘기해가지고 여자들이 밥하게 하려고.
아, 경기도 이천
사퇴하세요!
혹시 이, 이
사퇴하세요. 이거 아주 그 저 인간이 썩은 인간이네.
혹시 경기도 가본 적 있으세요? 이천?
경기도 이천, 이천 쌀. 이 개 여자한테 어떻게든지 밥 시키려고.
가본 적 있으세요?
쓰레기 같은 새끼.
이천대 맞을 아
어, 근데 나얼님 너무 흥분하신 것 같아요.
제우스님 구, 저기 후원 감사합니다. 영 시발년아 겸.
약간 흥분하신 것 같아요, 나얼님.
아, 왜 영님한테 욕하지? 그렇게 막 연자 써가면서 욕하는 건 여자한테 하면 안 돼요.
네네, 마이크 좀 톤을 좀 낮춰주세요.
예. 제우스님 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그 영님한테 그렇게 연자 써가면서 욕하는 거 여자 여자 혀, 여성 혐오예요.
저는 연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니한테 한 얘기 아니고 저한테 한 얘기예요.
네네네. 아니, 인천 나얼님 죄송한데 화를 좀, 좀 가라앉혀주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변비라서 지금 닥쳐 씨발년아.
분조장 있어요? <laughs>
개같은 말하고 있는데 씨발 어이 뒤질라고 개. 저, 죄송한데 여러분들 저 저 똥 좀 똥 좀 저 화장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분, 이분 분조장 확실해.
저 똥 좀 싸고 올게요. 예.
네네네네.
씨 뒤질라고.
야, 누가 마이크 씨발.
어, 영님 내일 학교 가시나요?
영님 내일 학교 가세요?
학교요? 갑자기요?
왜 에코 올리죠?
어, 영님 몇 살이에요?
저 스물다섯 살이요.
어? 진짜?
어, 저랑 동갑인데?
저 학교 안... 네?
완전 어려 보이는데.
저랑 동갑이에요.
안녕하세요, 코님.
네,
<laughs> 뭐야?
중요하지도 않은 정보를 알려주시네요, 코님.
존나 철벽이네.
아니, 내일 학교 안 가.
아, 저분 여자한테도 철벽 치는 거 보면은 좀 그거 아니에요? 남자친구. 어.
쿠온님,
죄송합니다.
네.
쿠온님은 학교 안 가세요?
네, 전 학교 안 다녀요.
아, 쿠온님은 어디 사는 몇 살이에요?
그 찌개 아니에요?
아,
뭐, 뭐라고요?
쿠온님은 어디 사는 몇 살이에요?
씨부라.
저는 서울 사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근데 아까부터 영님 왜 갑자기 시비를 거시죠?
아, 그쪽에 먼저 시비 걸었잖아요. 학교 다니냐뇨? 음, 아무 말도,
아니, 학교는 다닐
아, <laughs> 잠깐만.
아무 말도 없잖아!
영님.
아니, 학교는 다닐 수도
내가, 내가 꺼질게, 내가
죄송.
있는 거지 물어볼 수
꺼질게, 내가 꺼질게요.
아, 영아, 가지 마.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치고
안 오셔도
존나,
빠지세요?
되는데.
정치지 존나 하네, 이 새끼가.
닥쳐!
<laughs>
해봐요, 오셨네요.
이 병신들 말이 많어.
분조장 왔어.
아, 근데 인천 나올님 왜 이렇게 존재감이 세죠?
<laughs> 분조장 보죠.
닥쳐 닥쳐 닥쳐.
어, 순식간에 분위기를 정리해버리시네.
존나 웃기네.
어, 분, 인천나을 말고 분조장 어때요?
아,
닉네임.
저는 정상인이란 거 합격증도 있어요, 저는.
입 닥쳐. 아, 아니 뭘
어쩌라고요.
근데 정상인들은 그런 합격증을 안 받아요.
먹었길래 똥구멍이 매운 걸 안 먹었는데 똥구멍이 막 엄청 맵네. 왜지?
아, 에, 그거 치즈 걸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군요.
그 저기 제가 그 욕해서 미안하고 다들 그 저 저의 에너지를 받고 저 내일 하루 또 힘차게 시작하라고 한마디 한마디 한 거니까 예, 저를 만난 걸 영광으로 아세요.
네,
네,
아시겠죠?
영광이네요.
들어가세요.
예.
아, 별로요.
감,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제가
자, 방 또 하나 또 정리했죠. 이 토크온 보안관으로서 굉장히 바, 바쁩니다. 업무 업무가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 왜 루이밥통님한테 그 젠더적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여자는 이 시간에 밥을 해야 된다, 여자는 밥을 하는 존재라고 인식을 하고 또 젠더적 권력을 이용해갖고 또 여자를 또 이런 식으로 혐오를 하세요.
아이, 아이, 그런 젠더적 권리 이용한 적,
개새끼야.
이용 안 했어요.
방장님 진짜 쓰레기 새끼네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니 우리 방장님, 루이밥통님이 닉네임이 밥통이라고 할지언정 여자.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